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여 올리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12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예수께서 이 12를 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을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귀한 말씀으로 우리 아침을 깨워주시고 우리의 영을 깨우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우리 하루 가운데에 아버지, 우리가 세상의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바라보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바라보시는 그 방향대로 쫓아갈 수 있는 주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예수 이름을 높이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의료계로 진학을 하거나 또 교육 쪽으로 진학을 하면 졸업하고 일을 시작하기 이전에 꼭 실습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습을 하다가 실제 상황을 마주치면 다 보고 들은 것이었어도 머리가 하얘지기도 하고 또 얼을 타기도 하고 이럴 때는 뭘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실습을 해나가다 보면 내가 해야 할 일은 여기부터 여기까지구나, 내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이거구나 라는 내가 가진 역할에 대한 선이 뚜렷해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을 보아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 12명을 세워 사도로서 파송을 보내시면서 그들의 소명이 무엇이고 또 그것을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올라가시기 전에 사도들을 통해 제자로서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실습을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 12사도를 보내신 것은 그들에게만 특별하게 맡겨주신 일이 아니라 제자들의 대표로서 먼저 실습을 보내시면서 그 매뉴얼을 다시금 그들의 마음에 새기도록 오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본격적으로 그 매뉴얼을 들여다보기에 앞서서 오늘 예수님께서 뽑으신 이 12명의 사도의 이름이 나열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명단도 참으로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것 같아 먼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기독교 변증 유튜브를 즐겨보던 중에 이런 질문이 던져진 적이 있습니다. 성경은 결국 사람에 의해 기록되었고 사람이 편집하여서 총 66권이 발탁된 것인데 누구보다 인간의 연약함과 부족함에 대해 말하는 기독교에서 어떻게 성경을 신이 주신 말씀으로 믿을 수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이게 기독교를 믿지 않는 비기독교인에게서 나온 질문입니다. 이 질문을 가지고 한 명씩 대답을 하는데 그 중에서 이 대답이 기억에 남습니다. 성경을 보다 보면 나타나는 하나님의 특이한 성질은 굳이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에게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도록 맡기셔서 자기들끼리 세웠다가 엎어졌다가 하게 하셨다. 그런데 그 인간의 발버둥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같이 그 그림을 그려나가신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아름다움에는 항상 우리가 같이 끼어 있다. 성경 역시 부족한 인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게 하시는 하나님만의 독특하고 아름다운 예술 방법이다. 오늘 예수님께서 부른 제자들은 여러분도 이미 잘 알고 계시다시피 동네 어부에서부터 시작해서 돈 좀 만져봤다는 세리, 또한 말씀에 대해 잘 알지 못했던 자들부터 하나님의 나라는 로마를 큰 군대와 무력으로 무너뜨릴 것이라고 믿고 있었던 이 열심당원까지 섞여 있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가진 것이 없다고 해서 제자의 일을 내려놓게 하시지도 않고 우리가 가진 것이 많다고 해서 제자로서 이제 하산해라 라고 하시지도 않습니다. 이 12사도를 제자의 대표로 세워 이 복음을 전하는 소명을 맡게 하시는 것은 오늘 이 말씀을 받은 우리가 가진 것과 상황과 여건을 떠나 잊지 말아야 할 소명과 그 소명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방금 제가 말했듯이 우리에게 맡겨진 소명은 오늘 1절을 말씀에 나온 것처럼 악을 쫓아내고 고통 가운데에서 생명 주시는 권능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명에 대하여서 예수님은 우리가 어디로 향해야 하는지, 무엇을 의지해야 하는지, 또 복음에 대한 반응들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매뉴얼을 전달합니다. 먼저 5절부터 8절까지 예수님은 이 소명이 어디로 향해야 하는지 말씀하십니다. 비록 5절에 이방인에게는 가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가운데 다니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면 어디로 향해야 하는지가 어느 장소와 관련된 것인 것 같지만 실은 그 뒤에 8절 말씀에 너희가 거저 받은 것처럼 거저 주라 라는 말씀까지 생각해보면 사실 이 어디로라는 문제는 단순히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소명의 방향성에 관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6절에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 가서 전파하라 라고 하셨지만 이는 그들의 실습 장소로서 가장 먼저 변화되어야 할 오랜 시간 동안을 암흑기에 있었던 이스라엘이었기 때문이고, 후에 사도행전 1장 8절에서는 우리가 잘 아는 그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하신 그 말씀하신 것으로 보아 이 말씀의 강조점은 이스라엘이라는 장소보다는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는 것과 그들에게 거저 주라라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소명은 우리끼리 잘 먹고 잘 살아서 구원받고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양을 찾아가는 것이고, 그들에게 무언가를 내가 돌려받거나 마치 보상 심리처럼 이렇게 했으니 나에게도 좋은 일이 일어나겠지라는 마음이 아니라 우리가 거저 받은 것처럼 그들에게 거저 이 복음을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우리의 소명의 방향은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을 향해서 혹은 우리끼리 나누어 가지기 위한 쟁탈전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는 이 복음의 방향은 어느 특별한 장소를 향해서도 아니고 우리를 위해서 댐을 쌓고 저장해 두는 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영혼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이 자리와 이 삶을 통해서 또한 내가 받으려고 해서 받기 위해서 주는 또 다시 돌려받는 이 복음의 순환이 아니라 계속해서 흘러가는 복음의 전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9절에서 10절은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여서 이 복음을 전파하는가입니다. 그리고 이 역시도 단순히 우리가 무엇을 지팡이처럼 의지하고 가는 것인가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인지, 그 악한 것을 쫓아내고 고통을 평안으로 바꾸는 그 권능은 무엇으로부터 나오는지, 언제 그 권능이 나에게서 나오는지에 관한 의미가 큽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금과 은, 또 돈과 같은 금전을 가지고 다니지 말며 배낭에 옷과 신발과 지팡이를 가지고 다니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마치 무슨 불교 마냥 무소유 정신으로 다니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불쌍해 보여야 하고 거지 같은 행색으로 다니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도들에게 돈이 있으면 권능이 강해지고 돈이 없으면 권능이 약해지는 것이 아니니 그런 것에 신경 쓰지 말아라. 배낭에 옷과 옷이 충분하고 신발과 지팡이가 있어 너의 앞길이 잘 준비되어 있다고 복음이 전해지고 너의 앞길이 불안하고 알 수 없다고 해서 복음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니 그런 것에 신경 쓰지 말아라. 너가 잘 살고 있는 것이 복음이 아니고 또 너가 못 사는 것이 복음 없음이 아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다만 너희에게 부족한 것이 있다면 내가 채울 것이니 너의 앞날 걱정하지 말고 주어진 자리에서 복음을 전파해라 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소명은 우리의 앞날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11절부터 15절 말씀은 복음을 전하면서 환대하거든 거기 머무르고 거절하거든 신발을 털고 나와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재미있는 점은 그 환대하는 집에 들어가 그 집을 위해 평안을 빌어라 라는 것과 거절하는 집은 그 집은 심판을 받으니 먼지를 털고 나와라 라는 것인데, 결국 자세히 들여다보면 평안을 받기 합당한 집이면 평안을 받을 것이고 심판을 받기 합당한 집이면 심판을 받는다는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그 집에 평안이 올지 심판이 올지는 하나님께 달려있으니 너는 그저 복음을 전파하는 것에만 힘써라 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라고 하시는 말씀처럼 우리의 역할은 포도나무 씨앗을 뿌리고 심는 것입니다. 우리를 환대하는 곳이나 우리를 적대하는 곳에 너무 많은 미련과 상처 혹은 욕심과 집착을 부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번에 한국에 다녀오면서 결혼식을 올릴 때에 제가 한국에 있을 때에는 이 권사님이셨던 분이신데 이번에는 목사님이 되셔서 자리에 참석하셨습니다. 그런데 더 신기한 것은 그분이 저를 위해서 참 많이 기도를 해주셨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한국에서 작별하는 그날까지 저는 예수님을 전혀 믿지 않고 여전히 교회하고는 혼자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었던 그런 때였습니다. 만약에 제가 그 권사님, 지금 목사님이시죠? 그분이었다면 참 많은 미련이 남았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기도해주고 저희 집에 와서 가정예배도 같이 드리면서 제 팔을 붙잡고도 기도해 주셨었는데 이 열매 없이 떠나 보내려니 이 섭섭하기도 하고 그런 마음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11년 후에 만날 때는 그래도 믿음의 작은 열매가 맺혀 있는 것을 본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역할은 눈물로 씨를 뿌리는 것이고 그 뒤에 씨앗에 물을 뿌리고 키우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우리의 욕심과 미련을 담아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지혜로운 방법이 아닙니다. 복음이 들어간 곳에는 평안을 빌고 복음을 박대하는 자들에게는 미움과 원망을 담는 것이 아니라 먼지를 털고 돌아서서 다시 복음을 전할 준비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이름의 권능을 전하며 생명과 자유를 선포하는 증인으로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모습인지는 사실 예수님께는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습니다. 물고기 잡던 자, 돈 세던 자, 압제와 억눌림에서 벗어나고 싶었던 자 등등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맡은 자들은 우리보다 결코 위대하고 대단한 자들이 아닙니다. 혹시 아직까지도 복음 전하는 삶을 뒤로 한 채 내 앞길을 준비하는 데에 온 힘을 들이고 그것이 나의 복음의 능력인 것 마냥 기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잃어버린 양을 찾아 복음을 거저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받은 복 내가 잘 간직해야지 하고 지금 내 주소를 지키려고 하거나 복음을 전해서 내 창고를 쌓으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까? 아니면 내 욕심과 미련을 따라 하나님의 일을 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가지고서 지금 내 삶이 어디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지, 무엇을 하나님께 바라고 있는지 비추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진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복음을 전하는 이 제자의 삶인지 다시금 주님 앞에 들춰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오늘 다시금 주어진 이 자리에서 이 복음의 소명을 맡은 저와 여러분이 참된 제자의 모습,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으로 이 권능의 이름, 영원한 생명이 있는 그 나라를 세워가는 믿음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토록 부족한 저를 주님의 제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맡은 증인으로 세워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맡은 소명, 내가 가진 것이 많고 적음에 따라 달린 것이 아님을 앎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내 앞길을 채우는 데 급급한 모습으로 뒤로 미루어 두었던 적도 많고, 아직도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지 못하고 내 욕심과 뜻대로 움직이려고 하는 모습이 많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다시 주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주신 성령의 권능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올바른 방향을 향해 나아가는 나의 삶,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셔서 내가 이곳에서 받을 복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잘했다, 충성된 종아 말씀하실 그 순간을 향해 나아가는 생명의 강물같이 흘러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